가정교회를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어, 결론, 가정교회가 답이다 입니다. 사실 오늘이 가정교회를 말하다의 마지막 강의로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 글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할 말이 더 생겨서 다음 주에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다음 주에 어, 며칠 동안 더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결론의 어, 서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정교회는 신약성경 시대에 출현해서 바울의 모든 교회의 예배와 삶을 지배했고 백오십 년까지 기독교 신앙을 로마 제국 전역에 확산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세기 중엽 이후 가정교회는 조금씩 변화를 경험했지만 사 세기 초까지 가장 보편적인 교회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의 밀라노 칙령 이후 바실리카들이 세워지면서 가정교회는 거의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바실리카라는 교회 건물의 등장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교회에 대한 이해와 그리스도인의 삶의 심각한 질적 변화와 또 안타깝게도 왜곡을 가져왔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 아니라 건물로 이해되었습니다. 성도들의 모임인데요, 원래 교회가. 그런데 이제 개념이 점점 옮겨가는 것이죠. 건물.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모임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마-, 말했는데 나중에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둘째, 복수 리더십과, 복수라는 것은 리더가 여러 명이라는 거죠. 또한 리더십이 여러 개라는 거죠. 예. 또한 리더십의 평등은 주교를 중심으로 하는 성직자 계급 제도의 자리를 양보해버렸습니다. 일종의 구역적인 제사장 제도가 다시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셋째, 은사 중심의 사역이 사라지고 성직자와 평신도의 구분이 시작되었습니다. 성소, 기독, 어, 개신교에서는 강대상이죠. 성소와 회중석의 구분은 그런 변화를 반영합니다.
넷째, 예배는 모든 성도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축제에서 성직자가 중심이 된 의식으로 전환되고 평신도는 수동적인 관람객으로 전락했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들으시면서 제가 어, 여러분 스스로가 참여하고 있는 교회의 예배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성직자가 중심이 된 의식으로 전환되고 평신도는 수동적인 관람객으로 전락했습니다. <coughs> 그리고 다섯째, 바울의 가정교회에서 통합되었던 예배와 삶이 분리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많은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에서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여섯째, 주의 만찬이 예찬에서 분리되어 공동식사가 아니라 제단 의식이 되었습니다. 일곱째, 공동체 안에서 은사를 통한 나눔은 없어지고 이제, 이제는 주교에게 나오는 것과 그의 음성을 듣는 것과 성례식에 참여하는 것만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존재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심각하게 뒤틀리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가족 공동체의 특성을 상실하고 개인주의가 교회 안에 뿌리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변화들과 함께 성경에 나타난 원래 교회의 모습인 가정교회는 이제 불법 모임으로 선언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삼백육십 년과 삼백칠십 년 사이 시점에서 열린 라오디게아 회의는 가정집에서 주의 만찬을 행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주교나 장로는 가정집에서 주의 만찬을 행해서는 안 된다. 캐논 오십팔 번. 캐논이라는 것은 확고한 교리라는 것이죠. 얼마나 성경에서 멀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점에서 성경 이후에 생겨난 교회 전통이 성경을 정죄한 것입니다. 물론 신약 성경 이후 교회의 발전은 모두 다 부정적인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변화 속에서도 교회의 본질을 유지되고 본질은 유지되고 보존되어야 합니다. 사실 바울은 교회 건물과 제도화된 성직자 계급이 없었어도 초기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무엇이 결핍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던져진 회피할 수 없는 도전은 새로운 교회 전통 속에서 성경에 나타난 교회의 본질을 어떻게 회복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민 끝에 제가 내린 결론은 가정교회 회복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가정교회를 말하다 였습니다.